화장실을 잘 가야지 살이 잘 빠져요. 다이어트를 할 때 변비 있으면 살 안 빠집니다. 무조건 변비 해결해 드려야 됩니다. 장내에 나쁜 세균이 너무 많으면요, 변비, 설사를 반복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. 이런 분들은 꼭 장 디톡스 치료를 하시면서 다이어트를 해야 합니다. 유산균을 드셔도 효과가 없는 분들이 계세요. 그리고 변비약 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죠. 왜냐하면 그런 좋은 유산균들이 그 활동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없어서 그래요. 장내에 나쁜 세균이 너무 많아서 그렇거든요. 그럴 때는 그런 나쁜 세균을 잡는 약을 먹어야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장내에 나쁜 세균을 잡는 약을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처방을 해드리고요. 그때 또 식단이 중요해요. 나쁜 음식을 피해야 되는데 장내 나쁜 세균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면 밀가루하고 설탕이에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피하시면서 장 디톡스 약을 드시는 겁니다.